허경영 신인님의 신인 증거와 권능 축복 12은사 1. 기도 2. 구원 3. 축복 4. 성령 5. 은사 6. 부활 7. 영생 8. 천국 9. 은총 10. 영성 11. 사랑 12. 신앙 12권세 1. 원인자 2. 근원자 3. 창조자 4. 초월자 5. 치화자 6. 교화자 7. 구원자 8. 전지자 9. 전능자 10. 치유자 11. 축복자 12. 심판자 12권능 1. 방언권능 2. 치유권능 3. 파동권능 4. 지능권능 5. 복덕권능 6. 예방권능 7. 행운권능 8. 면죄권능 9. 예언권능 10. 축복권능 11. 천사권능 12. 백궁권능 12통 1. 여영통 2. 여감통 3. 여병통 4. 여수통 5. 여환통 6. 여명통 7. 여심통 8. 여안통 9. 여의통 10. 여족통 11. 여진통 12. 여우통 축복 8대 권능 1. 방언소통 2. 명당 3. 대속 4. 대위 5. 치유 6. 탕감 7. 형통 8. 천국 8단계 생애 1. 하백 2. 탁대 3. 강탄 4. 통일 5. 심판 6. 제도 7. 낙원 8. 승백 8대 특권 1. 통일권 2. 초월권 3. 불병권 4. 축복권 5. 치유권 6. 천사권 7. 명패권 8. 천국권 8대 전신갑주 1. 축복 2. 광채 3. 천사 4. 명패 5. 레벨 6. 치유 7. 백회 8. 행운 신인 33대 증거 1. 축복 2. 광채 3. 천사 4. 명패 5. 레벨 6. 치유 7. 백회 8. 방언 9. 은사 10. 증거 11. 예언 12. 오라 13. 성령 14. 수명 연장 15. 축복 33대 능력 16. 축복 12은사 17. 12권세 18. 12권능 19. 12통 20. 8단계 생애 21. 8대 특권 22. 8대 전신갑주 23. 허경영 이름 사진 이름 부르기 쓰기 24. 하늘궁 이름 25. 백궁석 이름 26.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 27. 불로유 불로화 28. 시공초월 과거 미래 지구 우주 등 29. 허경영과 궁합백점 인간 자연 동식물 곤충 새 30. 천사테스트 링테스트 31. 메시아 코드 32. 별을 품은 여인상 미국 국회의사당 첨탑 33. 첫째 표적몸, 둘째 이적 12통 등, 셋째 기적 맹인치유 등 축복 33대 능력 1. 이름 사주변화 2. 축복 12대 은사 3. 주택명당 4. 조상묘소 전체 명당 5. 핸드폰 무한에너지 6. 핸드폰 번호 무한에너지 7. 통장번호 무한에너지 8. 통장 비밀번호 무한에너지 9. 몸근육 무한에너지 10. 사물 무한지능 에너지 11. 궁합조절 12. 수명연장 13. 불로화 14. 암흑물질화 15. 암흑에너지화 16. 전신갑주 17. 천사주는 능력 18. 백회 닫는 능력 19. 12통 20. 시공초월 21.
광채 22, 치유 23, 방언 24, 심정지 회복 25, 예방 26, 행운 27, 면죄 28, 예언 29, 은사 30, 성령 31, 천국 32, 구원 33, 지능.